오늘은 부림절 선물과 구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까지 저희가 에스더서 본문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에스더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신 것으로 구체적으로 다른 성경들처럼 드러나 보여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라는 기술은 에스더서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또 용기를 내어 결정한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의 믿음을 통하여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분명히 에스더서를 통하여 보여주고 그렇게 이루셨음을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그러나 에스더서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다라는 그런 표현은 에스더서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마치 현대를 사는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직접 일하시는 게 모든 사람에게 밝히 드러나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만의 위협 가운데 힘들어하는 그 당시에 힘들어했던 유다인의 모습처럼 저희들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보여지지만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으며 그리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가지며 나아갈 때 에스더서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는 밝히 보게 될 것입니다. 이 큰 구원의 역사를 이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유다인들이 전통으로 지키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원래 아달월 13일, 그러니 유대력으로 사실 유대력이 두 가지 달이 있는데요. 이 달은 유월절이 있는 달이 이제 첫 달이 되는 그 달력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달 13일은 이 제비를 뽑아서 정하게 된 날이잖아요. 하만이 사람들과 제비를 뽑은 날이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가장 마지막 달에 이 제비가 뽑히게 하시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을 유다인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저희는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봤었습니다. 이 제비를 뽑았던 이 날은 지금 현대 유대인들에게는 2월 말에서 3월 초 정도가 됩니다. 가장 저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유월절이 이제 첫 달 중에 하나이니 두 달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유월절을 보통 우리가 3월 말에서 4월 초에 지키지 않습니까? 부활절로 저희가 연결하면 쉽죠. 그 바로 전달이 이 부림절이 있는 달입니다. 오늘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유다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그 절기를 지키게 한 것처럼 지금 유대인들도 지금 현대 달력으로 2월 혹은 3월에 그 그 달력 시스템이기 때문에 달에 의해서 정해지는 우리의 음력과 비슷하거든요. 그 절기에 따라서 부림절을 지키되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원래 심판의 날이었던 13일이 아니라 14일과 15일, 지금 유대인들은 이 두 날 중에 이제 지역에 따라 하루씩을 그렇게 지키는 것을 우리는 부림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림이라는 말은 부르라고, 히브리어로는 푸르라고 하는데, 이 제비 뽑는 것에서부터 시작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림절에는 유대인들이 지금도 지키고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하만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위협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의미로 하만의 귀라고 불리우는 이 바사삭하는 과자를 씹어먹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만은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들려지는 소리, 또 우리를 위협하는 말들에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또 하나는 또 에스더서를 읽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를 낭독할 때 하만이라는 이름이 나오면 크게 소음을 냅니다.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종소리 같은 거를 막 울려서 하만이라는 이름을 지워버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만이라는 이름을 지워버리는 일을 합니다. 이것은 어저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이제 헤렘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죠. 완전히 하만을 진멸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악을 완전히 떠나서 선하신 하나님만 붙들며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죠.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처음 오늘 설교할 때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사 전면에 드러나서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에스더서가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습니다라는 표현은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신 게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렇게 살아서 역사하십니다라는 고백을 유대인들은 가면 축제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부림절은 지금 영미권에서 마치 저희가 할로윈을 하는 것처럼 부림절 때에는 유다인들은 가면을 쓰고 나와서 그리고 코스튬을 입고 나와서 축제를 벌이게 되는데, 이 코스튬의 의미는, 가면 축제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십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선물을 나누고 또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 선물과 구제를 이 부림절에 아주 큰 의미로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림절의 가면 축제를 생각해 볼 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가면 축제다 보니 텔아비브 같은 지역은 퀴어 축제랑 같이 섞여 있는 것처럼 이 동성애자들의 축제처럼 보여지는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게 원래 본질은 아니죠. 우리가 이 부림절을 보면서 여전히 그러니 이 하만을 없앤다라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완전히 없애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것이 이 에스더서가 보여주고 있는 부림절의 가장 중요한 의미이기는 하나, 현대 이스라엘에서는 이게 문화적으로 지켜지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기보다 자신의 문화적인 것을 드러내고 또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현대적인 이름으로 진리를 감추려고 하는 모습이 부림절의 축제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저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부림절을 지킨다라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은 단순히 문화적으로만 지켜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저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완전히 헤렘을 이루어야 하는 이 에스더서의 맥락을 지킨다라고 말하는 유다인들의 전통 중에서 오히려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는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현대 문화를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나의 생활의 주변에 무엇이 있을까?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판단과 생각들, 그리고 내가 문화적으로 그냥 지켜왔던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이 이 부림절을 기념하는 에스더서를 읽은 이후에 저희들이 반드시 남겨야 하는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본문은 선물을 나누고 구제하는 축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부림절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것이죠. 제13일은 역전의 복으로 원래 멸망의 날로 부림이 뽑혀졌지만, 제비가 뽑혔지만, 그러나 그때가 이제 복수의 날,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지키라고 한 명령한 이 편지를 통해서 원근 각처에 있는 그 127 고읍의 유다인들에게 전한 말은 14일과 15일에 지키라고 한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이 구원과 심판은 항상 동전의 이면처럼 함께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부림절은 축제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신 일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 맥락에선 유월절과 비슷합니다. 모든 초태생이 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가정엔 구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어린 양의 고기를 먹고 이런 축제와 같은 모습이 유월절에 또 한 면에는 보여지거든요. 그런 것처럼 죽을 수밖에 없었던 유다인들이 살아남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내가 당장 재산을 긁어 모으고 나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나의 목숨을 선물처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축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흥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풍성한 잔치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삶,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그들을 구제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이 부림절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구원을 경험한 저희가 주변 사람들과 우리가 그냥 겨우 살아가는 것 이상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풍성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기뻐하는, 그냥 사라지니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처럼 주신 이 삶을 우리는 풍성하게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자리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또한 우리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제하며 그들을 돕는 그런 모습에 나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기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